좀 전에 읽은 말씀을 가지고 종말의 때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북미에서 고온 현상으로 인해서 무려 800명이 죽음을 당했습니다. 한 일간지는 이 상황을 보도하면서 지구의 종말을 보는 것 같다라는 그런 표제를 달았습니다. 이 일간지의 기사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잘못된 종말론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유혹하고 미혹해서 그런 한 가정 또 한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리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잘못된 종말론에 빠지지 않았어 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어쩌면 우리에게 너희들은 잘못된 종말론에 빠지지 않았지만 종말의 때를 준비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니냐고 우리에게 오히려 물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종말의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가 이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건 매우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이 종말의 때의 복음 전파의 사명, 특별히 극동방송을 통해서 이 전파 선교사로 쓰임받는 이 귀한 극동방송에서 일하는 저와 여러분이, 또 함께 동역하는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이 종말의 때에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영상으로 만나지만 우리 아멘으로 화답합시다. 아멘이십니까? 네, 아멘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종말의 때에 어떻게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을까요? 자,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본문 8절과 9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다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자, 요한이 천사에게 나가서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고 하자 그 천사가 두루마리를 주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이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읽으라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두루마리를 먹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작은 두루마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복음입니다. 성경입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먹으라라고 천사가 그렇게 요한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으라는 것은 이해가 될 텐데 말씀을 먹으라고 왜 굳이 표현한 것일까요?
유진 피터슨은 이 책을 먹으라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책을 먹는다는 것은 읽는 것이 단순한 객관적인 행위가 아님을 의미한다. 단순히 단어를 쳐다보고 그 의미를 확인하는 행위가 아닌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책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책을 어떻게 대합니까? 책에 있는 내용의 뜻을 잘 살펴서 그 의미를, 객관적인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책을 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은 그렇게 읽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단순히 읽고 객관적인 의미를 파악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삶에 영향력을 끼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은, 이 복음은 우리가 그냥 읽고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묵상하고 묵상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즉 먹는 것. 여러분, 먹는다는 표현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쉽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 먹는다는 것은 그 음식이 소화되어서 완전히 내 몸의 에너지로 체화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읽고 객관적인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가 소화시켜서 묵상해서 완전히 내 삶 속에서 그렇게 삶의 에너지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을 때까지 그 말씀을 계속해서 곱씹어 체화시키라는 것입니다. 소화시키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그렇게 소화시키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입에는 쓸지만 배에는 쓰다라고 이렇게 성경에서 방금 요한계시록은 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깨달을 때는 그 진리를 알게 되니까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 기쁘고 너무나 즐겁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대로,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낸다는 걸 소화시켜서 이제 내 삶 속에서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쓴 것입니다. 고난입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그 말씀을 소화시켜서 내 배에는 쓰지만 그렇게 쓴 맛을 우리가 감당하면서, 그 고난을 감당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그 말씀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극동방송에서 일하시다 보면 어쩌면 말씀의 홍수 속에 살아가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 극동방송 속에서 일을 하다 보면 말씀이 끊임없이 들리지만 그 듣는 것으로만으로는 우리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그 말씀의 객관적인 의미를 파악하고 그저 읽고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입에는 달고 배에는 쓰지만 그 고난의 시간, 그 말씀을 적용하기 위해서, 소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그 고난의 시간을 건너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도 그랬습니다. 요한이 그저 말씀을 듣는 데서 그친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나기 위해서 요한과 그 당시 요한계시록을 처음 들었던 그 성도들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고난을 당했습니다. 투옥되었습니다. 끌려갔습니다. 사자의 밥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니, 그들은 화형장에서 불타 죽어가는 그런 죽임을 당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죽임을 당했지만 그렇게 말씀대로 살다 보니까, 말씀을 먹다 보니까 그들은 죽임을 당했지만 그들은 죽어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자로 그렇게 영원 속에 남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의 홍수 시대 속에서 특별히 말씀을 전송하는 특별한 의무 가운데, 특별한 사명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말씀을 그저 듣는 것에, 읽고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먹음으로 인하여서 이 종말의 때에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이시죠? 아멘이십니다. 두 번째로 종말의 때 우리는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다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자, 본문 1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뭐라고요? 다시 예언해야 된다. 이 자꾸 이단들이나 이상하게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은 이 예언을 어쩌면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나오는 미래의 어떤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기독교 안에도 기독교 무당이 있어요. 어떤 뭐 이렇게 미래를 잘 점친다는 그런 권사를 찾아가 가지고 뭐 여기저기 자기들은 어떻게 될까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건 기독교 무당의 어리석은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예언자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예언자들이 한 일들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예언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언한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인 복음을 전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어디서 전하라고요? 자, 11절을 보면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해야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여러분 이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그래 다시 복음을 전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이 말씀을 처음 들었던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는 순간 두려움과 공포에 떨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왜요? 다시 예언해야 될 곳이 바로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이라는 것은 다시 온 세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핍박했던 세상, 그들을 투옥하고 그들을 사자의 밥이 되게 하고 그들을 화형시켰던 그 세상으로 그 권력자들에게 다시 돌아가서 다시 예언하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먹은 사람들, 입에는 달지만 배에는 쓴 그 말씀을 먹은 사람들은 어떤 능력을 갖게 됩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고난 속에서도 다시 세상으로 들어가 세상에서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거기서 다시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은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요즘 같은 때 어떻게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느냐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이 종말의 때야말로 다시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역사는 그런 고난과 핍박의 시대에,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시대에 다시 예언했던 사람들, 다시 복음을 전했던 그 사람들로 인하여 복음은 끊임없이 우리에게까지 전파되어 왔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먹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오늘의 이 말씀 다시 세상으로 들어가서 다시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능멸하고 우리를 조롱하고 우리를 멸시하는 그곳으로 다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마지막으로 종말의 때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 때에 우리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종말이 곧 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뭐라고요? 종말이 곧 온다. 여러분, 말씀을 먹을 때 우리는 어떤 고난 속에서도 다시 세상으로 들어가 말씀을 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아직은 아니야 라고 미루기 시작합니다. 왜 미루게 될까요? 아직 시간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직 시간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절부터 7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습니다. 시작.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뭐라고요? 여러분, 오늘 보면 그러니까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 즉 5대양과 6대주를 밟고 서 있는 그 천사가 하늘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세세토록 살아계시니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이 종말의 때, 이제 마지막 때에 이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을 그 불 때에 이제 지체하지 않고 오신다라고, 지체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센 천사가 전하는 이 메시지 속에서 우리는 이 종말의 긴박성과 그런 애절함, 그런 간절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본문 10장이 시작되기 전 9장이 어떻게 끝났는지 아십니까? 요한계시록 9장 20절과 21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보이십니까? 회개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여러분, 이전에 있었던 일곱인의 재앙들의 수도 없이 또 여섯 번째 나팔의 재앙이 있을 때까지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여전히 회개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종말이 지체하지 않겠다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환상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여전히 회개하지 아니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렇지도 않으세요? 만약에 회개하지 아니하는 그 사람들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회개하지 않은 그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사랑하는 부모라면, 저와 여러분의 사랑하는 형제라면, 저와 여러분의 사랑하는 지체이라면 우리는 그렇게 여유 있게 그들에게 복음을 나중으로 전하면 되겠지라고 미룰 수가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종말의 때가 곧 옵니다. 여러분, 이제 종말의 때라고 세상 뉴스에서 보도하고 있는 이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이 기후로 인한 대재앙이 곧 온다라는 기사가 오늘도 떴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종말의 때에 가장 중요한 것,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이 왜 중요합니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곧 종말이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마치면서 이찬수 목사님께서 세상에서 믿는 자로 산다는 것이라는 책에서 소개했던 한 영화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그 영화는 바로 암살이라는 영화였습니다. 이 암살의 이 마지막 장면을 보시면 어떤 장면이 나와 있냐면 이정재 씨가 맡았던 염석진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그는 청년 시절부터 독립운동을 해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변절을 하게 돼요. 그리고 마침내 변절을 하죠. 그러니까 동료들 앞에서는 독립운동가인 것처럼 일을 하고 사실은 뒤에서는 일본의 밀정이었던 것이죠. 근데 결국 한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사람이 한때 같은 동료였던 그 독립운동가였던 그 동료의 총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여주인공인 전지현 씨가 맡았던 독립운동가 안옥윤이 이렇게 바로 이정재 역할을 염석진 역할을 맡았던 이정재 씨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왜 동료를 팔았나?
아마 그 질문 속에는 너 나와 같이 우리와 같이 이 독립을 위해서 싸우는 그 가치를, 그 시간을 기억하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원망과 안타까움이 섞인 그 분위기 속에서 그런 질문을 던진 것이죠. 왜 동료를 팔았나? 그러자 염석진이라는 역할을 맡았던 그 이정재 씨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몰랐으니까. 해방이 될지 몰랐으니까. 알면 그랬겠나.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홀연히 서는 날, 이 종말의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홀연히 서는 날, 왜 복음을 전하지 않았나? 그럴 때 우리가 주님 앞에 몰랐습니다. 종말이 이렇게 빨리 올지 몰랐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종말의 때에 이 복음 전파의 사명, 이 사명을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다는 그 절박함 속에, 그 애절함 속에 오늘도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우리 극동방송 가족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극동방송 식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사명이 이 종말의 때 얼마나 중요한 사명인가를 다시 나눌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극동방송 모든 가족들이 이 복음 전파, 이 전파, 이 선교사의 사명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이때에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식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또 극동방송을 듣는 모든 식구들이 정말 복음 전파의 사명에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제 종말의 때에 복음 전파의 사명이 가장 중요한 사명인 것을 깨달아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그렇게 전파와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극동방송 식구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